미 합동태풍경보센터에서 바-, 보고 있는 현재 태풍의 상황입니다. 티디라는 건 Tropical Depression이다 라고 해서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뀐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티와이가 태풍입니다. 지금 태풍은 하나뿐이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태풍 하이쿠이만 지금 현재 태풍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태풍 사올라는 지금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뀌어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태풍 기러기 역시도 티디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뀌어 있는 상황이다. 여기 보시면 두 개의 태풍은 이제 와해돼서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뀌었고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것은 대만 쪽을 향해 가고 있는 하이쿠이, 태풍 하이쿠이 그 상황이고, 그리고 구십팔 더블유 열대 요란이 하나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우리 태평양 쪽의 태풍은 하나뿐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태풍 하이쿠이 대만을 지나서요. 그러면서 중국 본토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태풍 사올라는 베트남까지 갔다가 지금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뀌어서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이 태풍이 지금 현재 열대 저압부, 어, 와해돼 가지고 사올라의 경우에는 열대 저압부로 와해된 상황, 그리고 현재 진행형인 태풍 하이쿠이 중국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그리고 대만에 상당한 피해를 현재 주고 있다라고 외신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열대 요란 구십육 더블유가 하나 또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리고 구십팔 더블유 열대 요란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태풍 기러기는 지금 온대성 저기압으로 바뀌어서 그렇게 해서 지금 와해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밑에 또 열대 요란이 또 하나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보면 보이지 않지만 앞으로 태풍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게 지금 세 개가 있다라고 보는데요. 여기서 이 두 가지는 한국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유럽 중기 예보 그리고 미국 기상청 그리고 독일 기상청을 통해서 앞으로의 예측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유럽 중기 예보센터 예측 상황입니다. 태풍은, 태풍 하이쿠이는 중국 본토를 향해서 가고 있고요. 그리고 태풍 기러기는 보시면 어, 온대성 저기압으로 바뀌면서 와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구십팔 더블유 열대 요란이 하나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만들어진다라고 해도 우리나라 쪽에 위협을 주지는 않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여기 저기압, 열대성 저기압이 발달할지 안 발달할지는 좀 두고 봐야 되는 상황들. 자, 그렇게 해가지고 구월 육일, 구월 칠일, 구월 팔일, 구월 구일, 십일, 십일일, 십이일까지. 유럽 중기 예보센터에서는 한국에 위협을 주는 태풍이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십일까지 현재로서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게 달라질 수는 있어요. 어쨌든 현 시점에서, 현 시점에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태풍은 구월 십삼일까지 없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미국 기상청에서 바라보고 있는 앞으로의 예상되는 태풍 발생 경로를 보겠습니다. 구월 육일, 구월 육일 보시면 이 열대성 저기압이 하나 만들어질 것으로 예측이 돼가지고요. 그게 태풍으로 만들어지면서 구월 오일, 구월 육일 그대로 올라가면서 일본 쪽으로 향해서 올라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만들어지는 태풍의 상황을 예의주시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그 태풍이 아니면 미국 기상청에서도 앞으로 예측되는 상황에서는 한반도에 영향을 주는 태풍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근 삼 일 내에 보시면 대만 동쪽에 태풍이 만들어지는지 여부를 보시면 됩니다. 이 태풍이 만들어져서 그대로 올라가는지 아니면 무역풍을 타고 이제 동쪽으로 휘었다가 편서풍을 타고 우리나라 쪽으로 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태풍이 만들어지는 이후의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없다라고 하면 현재로서는 더 이상의 한국에 위협을 주는 태풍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미국 기상청에서도 현재로서는 구월 십삼일까지의 상황이 한국에 영향을 줄 만한 태풍은 없다라고 예측하고 있고요. 독일 기상청 예측 모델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독일 기상청 예측 모델은 오 일간을 보고 있는데요. 오 일간 동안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태풍이 만들어지거나 이런 상황이 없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기상청에서 바라보는 앞으로 삼 일 정도, 삼 일 동안 중에 태풍이 만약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요것은 문제가 발생하지만 그게 만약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현재로서는 구월 십삼일까지 태풍의 영향은 유럽 중기예보센터, 미국 기상청 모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예측되고 있는 태풍 예상 경로입니다. 한국 기상청입니다. 여기 보면 이십사 호 티디, 티디, Tropical Depression, 열대성 저기압이 발달할 가능성, 아직까지는 열대 요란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것이 열대성 저기압으로 발달하고 그것이 태풍으로 갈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쪽을 향해서 그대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것은 두고 봐야 됩니다. 이게 미국 기상청에서 예측된 그러한 태풍 모델인데요. 이것이 북위 삼십 도 상해까지는 북동 무역풍을 타고 이렇게 휘는, 일반적인 상황은 이렇게 가지 않고 이렇게 휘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슈퍼컴퓨터 예측 모델 앞으로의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돌아서 어, 우리 동북아시아, 한국이나 일본 내지는 중국 쪽을 그대로 강타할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이것은 이쪽으로 가기가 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북동 무역풍을 타고 하고 서쪽으로 이동하는 상황이 나타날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는 상당히 기상이변이 많았고요. 특히 슈퍼 엘니뇨, 예년보다 이 도 이상 해수온이 높은 슈퍼 엘니뇨 단계에서 전 세계가 기상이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현재까지는 태풍에 대한 위협은 대한민국으로서는 예년에 비해서 오히려 덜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삼, 사 주 정도의 태풍의 위협이 없다라고 하면 올해는 무난한, 무난히 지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보고요. 물론 시월 초에도 태풍이 계속될 수 있지만 어쨌든 해수온이 사-, 살짝씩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태풍의 위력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 지금이 가장 태풍의 위력이 강할 수 있는 거예요. 태풍 사올라와 태풍 하이쿠에 대한 위력은 상당히, 상당히 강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 지금부터 이 주, 삼 주만, 어, 대한민국에 태풍이 올라오지 않는다라고요. 올해 아마 농사를 지으신 분들, 그리고 어업이나 일 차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지켜보시면서 주의 깊게 태풍 상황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위기는 반복돼요. 위기에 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잊지 말아야 돼요. 끊임없이 의심하고 사고하는 것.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항상 깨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성우투자입니다.